아, 네, 오늘 두, 두 경기 다 좀, 음, 좀 많이 내용이 많이 안 좋았다고 생각을 해서 일단 오늘 좀 많이 아쉬운 경기 같네요. 네.
어, 오늘 너무 아쉽게 뭐 아무것도 안 한 것 같아서 어, 네. 다음에 피드백하고 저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, 사실 저희가 그 이제 패치가 되면서 그 저희 팀에서 뭔가 내부적으로 좀 과부하가 좀 오는 것 같다고 생각을 했고요. 그 top 선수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그런 과정에서 좀 음, 내부 진, 스크림 좀 정도로 진행했을 때 top 선수가 좀 나쁘지 않은 퍼포먼스를 보여줘서 분위기 환기도 하고 한번 내용을 좀 보고 싶어서 오늘 좀 call-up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음, 저희가 그 싸움을 할 때 좀 위치가 안 맞는 모습이 좀 많이 맞거, 나오거든요. 저희가 팀적으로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나와서 좀 졌다고 생각을 하고 싸움 이제 준비 과정에서 그것도 있고 저희가 좀 싸움을 할 때 좀 난이도가 있는 조합인데 너무 상대적으로 준비를 안 하고 좀 싸움을 했던 게 있어서 그게 좀 컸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런 부분들이 저는 이 주 전부터 계속 나오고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좀 그래서 계속 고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좀 뭔가 사실 저희가 오월 들어와서 그 패치가 되고 스크림 양이 좀 많진 않았거든요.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팀적으로 흔들렸던 것 같아서 네, 좀 준비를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있습니다. 뭔가 개인적, 개개인적으로도 저희가 티어 정리도 잘 안 된 것 같고 네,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, 많이 부족했던 것 같아요. 준비 과정에서. 그래서 좀 대회에서 좀 많이 흔들렸던 모습이 계속 나오는 것 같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어, 일단 최근에 이제 나오는 경기력으로는 좀 힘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네, 다 같이 각성해서 좀 고쳐가지고 나오는 모습 좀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. 좀 그런 부분을 중점으로 좀 가서 얘기를 할 것 같아요. 네.
어, 팀적으로 안 맞는 부분이 좀 많아가지고 가서 얘기하고 다음 경기 잘 준비할 것 같습니다. 네.